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요. 요즘은 과제를 하기 위해 거의 매일 카페를 다니고 있다. 한동안 마음에 드는 카페를 찾지 못해서 주변 가게를 옮겨 다니는 유목민 신세였는데 마음에 쏙 드는 이 카페를 찾은 덕에 한 달 전부터는 항상 이곳을 이용하는 중이었다. 하루 한 잔은 커피를 마시다 보니 아르바이트생과도 조금 친해지게 되었고 맛있게 드세요. 심지어는 카페 사장님과도 안면을 트는 사이가 되었는데 아르바이트생과 사장님의 친화력이 좋아서인지 나뿐만 아니라 비슷한 시간대에 자주 오는 단골 손님이 꽤 많이 보이는 것 같았다. 여긴 번화가에서 떨어져 있어서 그런가 분위기 자체도 클래식한데 다들 말할 때도 조용조용하고 뭔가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이란 말이지. 비슷한 시간대에 카페를 이용하는 손님 몇 명 정도는 눈에 익은 탓에 기억하게 되었는데 매번 같이 앉아서 수다를 떨고 나가는 여자 2명, 그리고 무슨 회의를 하는지 항상 심각한 표정을 한 채 대화를 하는 남자 3명, 마지막으로 나처럼 늘 혼자 앉아있는 남자 1명, 이렇게 총 3팀 정도였다. 다른 사람들은 자기들끼리 이야기하기 바빠서 난 아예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았지만 유독 혼자 앉아있는 남자와는 자주 눈이 마주치는 바람에 어느 때부턴가 혼자 있는 그 남자가 한 번씩 신경이 쓰이곤 했다. 오늘은 일찍 가시네요? 막 카페를 나가려는데 요즘 들어 부쩍 친해진 아르바이트생 연희가 말을 걸어왔다. 컨디션이 좀 안 좋네. 정말요? 안색이 창백해 보여요. 집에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죠? 우리가 대화하는 톤이 꽤 컸던 건지 조근조근 말소리가 울려 퍼지던 카페에 순식간에 정적이 퍼져나갔다. 아, 그런 거 아니야. 괜히 무안해진 나는 걱정 가득한 표정에 연희를 뒤로하고 재빨리 카페 문을 나섰는데 그때 하필 창문 너머로 나를 응시하던 남자와 또 눈이 마주쳐버렸고 할 말이 있으면 하던가. 왜 저러는 거야? 괜히 찝찝하게. 그는 내 눈을 피하지 않은 채 속마음을 관찰이라도 하겠다는 듯 뚫어지게 나를 바라봤다. 그리고 다음 날이었다. 전날 밤에 일찍 잠이 들어서인지 이른 아침 눈을 뜨게 되었고 늦은 오후에 카페를 방문했던 평소와는 달리 오늘은 오전 시간대에 카페에 도착했다. 어? 일찍 오셨네요? 아직 한산해서인지 직접 커피를 들고 내 자리로 온 연희는 카페 손님들에 대해 말을 하기 시작했는데 매일 혼자 오는 남자 손님 있잖아요. 어제 언니 가니까 아쉬웠는지 계속 막 쳐다보는 거 있죠. 그리고 여자끼리 와서 수다 떠시던 분들 꽤 유명한가 보더라고요. 무슨 신기가 있다나? 웬만한 건 전부 맞추니까 그 사람들 말은 잘 들어야 한다던데요. 아참! 그 세 명에서 오는 남자분들은 큰 회사를 운영하신다더라고요. 사원들도 엄청 많고 대우도 진짜 좋대요. 언니 취업 준비하신다길래 제가 귀 기울여 들었어요. 잘했죠?
연희가 손님들에 대해 말해준 덕분에 은근히 궁금했던 것들을 다 알게 돼서 왠지 좀 시원한 느낌마저 드는 것 같았다. 내 생각해줘서 고마워. 대체 언제 그런 걸 다 들은 거야? 막 연희에게 말을 거는 찰나에 연희야! 때마침 사장님이 연희를 부르셨고 뜨끔한 연희와 나는 눈치껏 대화를 끝내고 곧바로 다시 각자 일에 열중하게 되었다. 아니라니까. 기운이 딱 오늘이야. 오늘이 가기 전에는 무조건 빼야 한다고. 듣고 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저 머리 위에 딱 앉아있는 모양이. 언제 온 건지 연희가 말했던 신기 있다는 두 여자가 근처 테이블에 앉아 있었는데 나와 너무 가까이 있어서인지 그 둘이 하는 대화가 생생하게 들려왔다. 문제는 그 대화의 주제가 바로 나인 것 같다는 점이었는데 설마 하며 슬쩍 쳐다본 나와 눈이 마주치자마자 오히려 잘됐다는 듯이 두 여자는 내게 다가와서 심각하게 말하기 시작했다. 우리가 웬만하면 말 안 하는 데 있지? 학생, 잘 들어요. 아무래도 오늘 그쪽 머리 위에 있는 아주 사악한 놈을 떼내야 될 것 같아. 아니면 진짜 학생뿐만 아니라 온 집에 큰 재앙이 닥칠 거라고. 아우, 보기만 하는데도 내 몸이 다 떨려. 내 말 그냥 넘기면 안 돼. 친척 중에 크게 아파서 죽은 사람 있지? 그 고생은 고생도 아닐걸? 그보다 더 할 거라고. 갑자기 듣기만 해도 기분 나쁘고 오싹한 말들만 골라서 해대니 어느새 혼이 쏙 나가버릴 것만 같았다. 주변을 둘러보니 항상 오던 새 남자 무리가 이쪽을 흥미롭게 쳐다보고 있었는데 큰 회사를 운영하는 사람들이라더니 이런 구경거리가 신기한 듯 보였다. 가만 생각해보니 혼자 오던 남자가 오늘은 보이질 않았다. 차라리 다행이야. 그 남자는 왠지 더 찝찝하니까. 빠르게 생각을 마친 뒤 곧바로 일어섰고 저 바쁜 일이 있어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무작정 자리를 피해 일단 카페를 나서려던 나는 순간 문이 열리지 않자 당황했는데 학생, 그냥 가면 안 된다니까. 뒤따라온 두 여자 때문에 겁에 질린 나와 눈이 마주친 카페 사장님께 다급히 도움을 요청한 그때였다. 우리 여사님들 말 잘 듣는 게 좋을 텐데. 그렇지 않니, 연희야? 언니, 그 두 분 신기 있다고 했잖아요. 아참, 취업 준비 안 됐죠? 여기 우리 장로님들, 우리 회사 사원 엄청 많아요. 한 10만 명은 되지 않나? 이 세 분께 언니 추천했으니까 대우 완전 잘해주실 거예요. 그렇죠? 해석.
내가 요즘 자주 가는 이 카페는 사실 보통 카페와는 같아 보이지만 실상은 완전히 다른 곳이었다. 내게 말을 건넨 두 여자는 신기가 있는 사람들이 아닌 그냥 사이비 신도들로 카페에서 사람들을 물색한 뒤 포교 활동을 했으며 연희가 큰 회사를 운영한다고 말한 세 남자는 사이비의 장로들이었는데 카페에서 매일 사이비 집단 운영에 관한 대화를 하던 것일 뿐이었다. 카페 아르바이트생인 줄 알았던 연희, 카페 사장, 단골인 줄 알았던 두 팀 모두 같은 사이비에 속한 신도들로 이 카페는 실상은 사이비가 운영하는 가게, 즉 그들의 소굴이었던 것이다. 하지만 혼자 있던 남자는 단지 나와 같은 일반 고객이었을 뿐 뭔가 이상한 낌새를 눈치채고는 그냥 내가 이들과 한패인지를 보려 쳐다본 거였다. 언니, 악한 기운은 오늘 당장 빼줘야 조상이 노하질 않는데요. 우리 회사 진짜 신도, 아니, 진짜 사원들 많다니까요. 악한 기운도 빼고 취업도 하고 얼마나 좋아. 어차피 카페 문은 다 잠겨있고 언니 폰도 내가 아까 슬쩍 했는데. 아참, 그 혼자 있던 남자 눈치 빠르더라. 우리 카페에 대해 다 알아낸 눈치던데. 내가 콕 찍은 언니한테 알려주라 하더라고. 언니가 평소보다 일찍 간 덕분에 우린 수월하게 처리했어. 그럼 문제. 혼자 오는 남자는 오늘 왜 안 왔을까? 1번. 어제 우리 사원으로 포섭되었으니까. 2번. 포섭될 때까지 평생 실종 상태일 거니까. 정답은 내일 언니가 카페에 안 나오면 알게 되겠지? 언니는 1번일까? 2번일까?